无论无论
无论이게 리을이 아니라 사, 사실 영어 L 발음이에요. 无论你是谁也无可그다음에 推诿你在什么事你在什么事上
无论你是谁，也无可推诿。你在什么事？你在什么事上论断人就在什么事？
论断人就在什么事就在什么事上
就在什么事上
定自己的
定自己的罪。
罪。因你这论断人的自己所行却和别人一样。
因你这论断人的自己所行却和别人一样。
자, 이게 보면 되게 어려우실 것 같죠? 사실은 뜻만 알면 쉬운 건데. 자, 你这论断人的. 자, 여기 쉼표까지 한번 볼게요. 你这论断人的. 여기서 니하고 너, 이게 니가 당신 너잖아요, 너. 이 경상도, 경상남도 사투리에 중국어하고 발음이 비슷한 게 너무나 많습니다. 보세요. 중사, 저 경상도 사람이 니는 밥 먹었나? 니. 영어 발음은 니야. 중국 니. 발음 똑같죠? 그 옛날 가야 지방하고 상해 지금 쪽 그 상해 그때 그 이 지금은 없어졌지만 그 아주 그때 당시 그 나라하고 가야하고 상당히 교류가 되게 많았습니다. 대표적으로 어떤 게 있냐면요. 천만에요 그러죠. 천만에요. 아니, 정 목사님 보니까 점점 요새 아유 진짜 더 젊어져가지고 성, 성령 충만하시고 진짜 너무 멋지신 것 같더니 아이 뭘요? 아이 천만에요. 뭐 이렇게 상대방의 칭찬에 대해서 우리가 겸손하게 하는 게 어데이에, 경상도 말로 어데이에 아니라예 그러잖아요. 근데 중국말로 뭐냐면 이게 참 희한해요. 중국어를 배운 저로서는 야, 경상남도 말하고 중국말하고 이렇게 비슷한 게 많나. 중국말로 뭐냐면 읽어보세요. 哪里哪里哪里가 뭐냐면 이게 어디란 뜻이거든.
哪里哪里
어디 어디 어디에 똑같아. 경상남도 사투리하고 중국 그 상해 지방의 그 객가방은 너무 비슷한 게 많아. 발음이 너무 희한한 거예요. 그런 거 보면 옛날에 일설에 의하면 중국의 중원지방이 옛날 우리 한족이 우리나라 동이족이 중국에서 살았으며 한자를 거꾸로 우리가 만들었다. 이런 설이 있어요.
음.
대한민국 사람이 만들었다는 거예요, 한자를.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이 중국어를 잘하고 한국어를 잘하고 한자를 잘하는 이유가 다 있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这论断 너 말이지 이렇게 论断 사람을 판단하고 이야기하는 사람, 이게 네가 이거 전체를 다 받는 거예요.
너 말이지, 사람을 판단하고 이야기하는 바로 너는 말이야. 无论, 无论하면 뭐냐? 무엇을 막론하고 이런 뜻이에요. 你是谁? 네가 누군지를 막론하고 이런 뜻이에요. 无论이라는 것이 무엇을 막론하고. 제가 선교사 훈련을 만약에 이거 한다고 그러면 아, 육 개월 동안 이분들을 중국어를 잘하게 만들 거예요. 그냥 여기 합숙 훈련해갖고 이거 그냥 못하는 사람은 그냥 다 외우, 외우게끔 할 거예요. 그래가지고 중국 가서, 중국 가서 복음을 전할 때 중국어로 전하는 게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통역하는 거 한치 걸르는 것도 문제가 있어요. 쉽습니다. 사실 중국어로 성경으로 중국어 배우고 중국어 하는 게. 그래서 네가 你是谁 너는 谁가 영어의 who예요. Who 누구. 네가 누군지를 막론하고 네가 누군지든 간에 也 또한 无可推诿. 推诿는 건 뭐냐면 推诿 하면 책임을 전가하다라는 뜻이에요. 제가 지금 직역을 하는 겁니다. 책임을 전가하다. 즉 네가 누군지든 간에 네가 역시 책임을 전가할 수가 없다. 이때 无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없을 무자라는 것은 현대 문자로 즉 没有의 뜻이에요. 没有라는 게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No! 아니다라는 말이 있고 또는 가지고 있지 않다. 소유하고 있지 않다. 有가 가지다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너가 누군지를 막론하고 책임 전가하는 것을 받지 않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네가 책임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뜻이에요. 어떤 게 너, 너 말이지 사람을 판단하고 이야기하는 너는 말이지 네가 누군지 간에 책임을 전가되는 것을 막을 수가 없다. 네가 책임을 받, 네가 책임을 질 수밖에 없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你在什么事上 이때 在는 윗상자까지 받는 거야. 너가 무슨 일을 하든지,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네가 무슨 일을 무슨 일 위에 있든지, 在 뭐뭐뭐 上이에요. 네가 무슨 일이든지 论断人 사람을 판단하고 이야기하게 되면 就 곧, 곧 在什么事上 그 어떤 일에 그 어떤 일에 定定은 정하다는 뜻이에요. 自己的罪 너 자신의 죄를 정해지는 것이다. 자, 그래서 여기 什么事什么事가 두 개 나왔어요. 너가 무슨 일을든지 간에 사람을 판단하고 이야기한다는 것은 너 자신의 죄를 네가 갖게 되는 것이야. 정해져 있는 거야, 이 뜻이에요. 因你这论断人. 자, 이는 뭐냐? 무엇으로 인하여.
너의 이와 같이 사람을 판단하고 논하는 것으로 인하여 이런 뜻이에요. 너 자신이 행한 바 오히려 다른 사람과 같다라는 뜻. 이때 和一样은 뭐뭐와 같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책에 있는 그 정 목사님 일 절을 한번 읽어봐 주세요. 큰 소리로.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무릇 누구든지 네가 핑계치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네, 이게 되게 사실은 직역하면 막 틀리죠. 그래서 여기 보면 책임을 전가하다를 갖다.